부자 얼굴과 가난한 얼굴, 관상학으로 보는 인생 총정리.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바로 공개됩니다. 여러분의 얼굴엔 인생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관상학으로 보는 성격, 재물, 운세를 알아봅니다. 먼저 눈입니다. 눈이 크면 감정 표현이 풍부하고 사회성이 뛰어난 사람, 작으면 신중하고 안정된 인생을 걷는 형이죠. 눈꼬리가 올라가면 야망이 강하고 내려가면 따뜻한 감성과 인기가 따르는 타입입니다. 코는 재물과 명예의 상징입니다. 오뚝한 용코는 부자상, 콧구멍이 잘 안 보이면 돈이 새지 않고 모이는 재물운, 반대로 콧날이 낮으면 자신감과 재물운이 약할 수 있습니다. 귀는 인복과 건강운을 보여줍니다. 귓불이 크면 재복이 많고 얇은 귀는 건강에 유의해야 합니다. 부드러운 귀는 감성적이지만 결단력이 약한 편이죠. 눈썹은 인간관계와 성품의 지표입니다. 긴 눈썹은 인덕과 리더십, 짧은 눈썹은 형제운이 약하니 주의, 일자형은 추진력 강한 사업가형, 초승달형은 온화한 평화주의자. 입이 크고 탄력 있으면 말재주와 재물운이 좋고 입꼬리가 올라간 사람은 늘 복이 따릅니다. 관상은 단 하나의 부위보다 얼굴 전체의 조화와 기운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도 환한 미소로 좋은 운을 불러보세요. 더 많은 시니어 정보는 구독과 좋아요로 확인해보세요.